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큐맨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이벤트 공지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드디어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제 채널 구독자가 삼백 명도 넘었고 이제 채널 누적 조회수가 오만 회를 뛰어넘었어요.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삼백 명 기념 이벤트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이벤트 품목은 이 두 개의 큐브고요. 총 두 분을 뽑아서 드릴 건데, 일단 첫 번째로 치 우슈앙입니다. 네, 일단 이거는 제가 중고로 얻은 건데 처음에 왔을 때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근데 제가 조금은 성능을 다시 살려놨고, 솔직히 다른 우슈앙들에 비해서 길들여지기는 잘 길들여진 것 같긴 한데 제가 관리를 잘 안 해가지고 상태가 그렇게 좋다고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시트지 상태도 제가 받았을 때부터 별로 좋진 않았어요. 네, 근데 일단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, 어, 제 생각에는 물청이나 물티슈청 한번 해주시고 윤활유만 한번 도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우슈앙 블랙이었고, 두 번째는 머위 아오수입니다. 이거 아오수는 제가 중고로 비키기한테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. 처음에는 그 길들여지지가 않아가지고 굉장히 뻑뻑했는데 지금은 가벼워지긴 했어요. 근데 제가 켈리온을 도포한 게 떡져 있어가지고 아마 이거는 받으시면 한번 물청을 해주셔야 할 겁니다. 장력도 굉장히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손에 맞게 장력도 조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아오수만큼은 일단 굉장히 성능은 좋은 큐브라고 제가 자랑을 합니다. 많이 잘 길들여졌고 물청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오수는 굉장히 좋은 사사라고 생각이 되고, 이렇게 두 가지 품목, 두 가지 큐브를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할 건데, 이벤트 참가하시는 거는 제 밑에 그 댓글에 제가 고정을 시켜 놓을게요. 댓글이랑 영상, 영상 설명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벤트 발표는 한 달 후에 제가 이벤트 당첨자를 뽑고 공지를 하게 될 거고요. 이것도 역시 자세한 거는 제가 영상 설명이랑 댓글에 메뉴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제 채널에 대해서도 조금 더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제 채널 구독자 삼백 명과 누적 조회수 오만 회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